오늘 어디 가시는지 아세요?
아, 그럼요. 오늘 양평에서 가장 유명한 세미원 한번 다 같이 따라오실까요? Let's go! 세미원 매표소고요. 저와 함께 한번 들어가시죠. 이렇게 손수건까지 요거랑 요거 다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제 겁니다.
정말 날씨 좋을 때 온 것 같아가지고. 아, 맞아. 비용적인 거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,
양평 군민의 경우 무료 입장이며 그 외 타 지역의 분들은 오천 원의 입장료가 필요합니다.
자, 이제 입구에 들어오시자마자 목회와 연꽃 박물관이 있는데 저희는 먼저 박물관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들어가실까요? 쭉 카페 통해서 걸어오시면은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고요. 또 휠체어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낮은 위치에 버튼이 있고, 여기는 이제 연꽃 박물관 이 층으로 연꽃에 관련된 박물관인데요. 한번 쭉 둘러보고 나가겠습니다. 연꽃은 깨끗하다. 연꽃은 고요하다. 죄송합니다. 일 층에서 이 층 올라올 때는 저희가 엘리베이터를 이용했는데 지금 이 층에서 삼 층은 지금 계단을 올라갈 거예요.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렇게 이쁜 연꽃 사진들과 그에 따른 의미가 있는 문구들이 있는데, 뭐 바르다,
싸늘하다.
고요하다.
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그 이유가 뭐냐면은, 자, 그러면 이제 삼 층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뭔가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이 층이랑 분위기 자체가 달라요. 삼 층은 약간 예술 전시관 느낌이어서 젊은 층들은 삼 층을 좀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세미원 입구로 이제 들어가 볼 건데요. 구리문이라고 하는 입구가 있는데, 자, 여기서 팁이 있어요. 우측으로 가면은 일반 평지, 그래서 좀 휠체어 사용자분들이나 아니면 어르신분들이 걸으시기에 좋은 산책로 같은 장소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. 또 좌측으로 가시면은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돌담길 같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좀 아쉽지만 휠체어 사용자분들이나 좀 거동이 불편하신 장애인 또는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오시기에는 위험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희는 돌담길이 아닌 가시기에 좋은 길로 오른쪽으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다 평지예요. 흙으로 또 이제 조성이 되어 있어서 걸어 가시거나 또는 이제 휠체어를 미시면서 가기에 크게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. 감독님, 근데 그동안 저희가 촬영했던 것들 중에서 가장 관광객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. 그죠? 아, 저기 보이실까요? 저기 항아리? 저기 장소는 뭐냐면 장독대 분수라고 해서 맑고 아름 외도리를 중심으로 쭉 이렇게 분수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장독대로. 근데 약간 우리나라 저 한반도 느낌 아니에요? 국사원이라고 하는 곳인데, 근데 다 좋은데 독도는 어디 있어? 센스 대박. 독도.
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.
근데 여러분들 지금 제가 와본 곳은 세미원에 한 육분의 일밖에 안 온 거예요. 한 육분의 일밖에, 한 육분의 일밖에 안 온 거예요. 세미원의 이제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연꽃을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. 연꽃 축제 기간이긴 한데 되게 이쁘게 피어 올랐어요. 이 바닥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바닥? 그래도 보시면은 다 포장, 도로가 포장되어 있어가지고 휠체어 타시면서 다니시기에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은데, 요런 길들 보이죠? 요런 길들은 조금 부담이 되실 것 같긴 합니다, 사실. 와, 진짜 이쁘다.
어, 비 조금씩 오는데요?
비 오는데 어떡하지? 비 맞고 하시죠. 뭐 방법이 없죠. 음, 진짜 이쁘다. 여기서도 사진 찍어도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
예.
다 한번 찍어주면 안 돼요?
하나, 둘, 셋.
실제로 그 절 가면은 그런 거 모형은 봤어도 실제로 이렇게 핀 거는 처음 보는데 진짜 이쁘네요. 그죠? 음, 쭉 연꽃인데 지금 비가 심상치 않거든요? 그냥 비 맞고 하시죠. 뭐 방법이 없죠. 비 맞고 하시죠. 뭐 방법이 없죠.
또 나오면 또 어떡할 거고. 아들한테 들러붙을까 봐 걱정해가지고.
자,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영상으로 조금, 조금이나마 확인하셨을 수도 있는데 말도 안 나오네요. 비가 어쨌든 그쳤고요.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독님 괜찮으시죠? 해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여기였죠. 저희 저희 여, 여기 연꽃 보다가 갑자기 천둥 떨어져 가지고, 그죠? 비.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이쪽 연꽃, 연꽃 라인에서 비가 온다 그럼 저희 원두막 좀 보여주세요. 저희 저기서 삼십 분 동안 앉아서 우산을 챙겨오지 않은 분들이 계시다면 꼭 저 원두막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밤에 오면은 밤에 오면은 여기 이미지처럼 여기도 연꽃인가? 아, 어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오. 그 약간 한 번만 찍어줘, 한 번만 찍어줘.
<gasps> 진짜 예뻐. 대박. 아까 저희 사진 찍었었죠. 비 오기 전에. 포토존 중 일부인 것 같습니다. 감독님, 저도 여기서 한번 사진 찍어주면 안 돼요? 가장 들어온 장소 중에 가장 이쁜 장소인 것 같습니다. 자,
하나, 둘, 셋.
지금 직전에 비가 와서 약간 바닥에 추적추적 하지만 휠체어를 사용하신 분들이나 이동권에 제약이 있으신 분들이 다니시기에 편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, 그래서 전반적으로 도로 자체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왼쪽은 아직 다 만개하진 않, 않은 것 같고 우측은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. 되게 이쁘죠? 일로 와보세요. 저 소원 하나만 빌고 가겠습니다. 자, 우리 소원 하나 빌고 갑시다. 비 그만 오게 해주시고 저희 복지관 유튜브 구독자 천 명 넘게 해주시고 조회수 오백 명 넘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올릴게요. 세심로라는 길이 있어요. 이 길을 따라서 다시 쭉 걸어볼게요. 여기는 조금 작아서 여기가 오히려 더 사진 찍기 더 깔끔할 것 같아. 그 개구리 왕눈이 보면은 저런 거 툭 뜯어가지고 개구리들 이렇게 써가지고 비를 피하잖아요.
예.
아니야. 저기 다리 보이시죠? 여기는 뭐냐, 이제 넘어가면 두물머리예요.
연잎 핫도그나 아니면 사실 양평에서 두 번째, 첫 번째를 바로 잖아요. 세미, 세미원 또는 두물머리.
약속의 정원? 어? 뭐, 뒤에도 와주세요. 혹시 이거 본 적 있어요? 세미 와서? 어린 왕자.
아니,
저, 저, 저. 늘 그랬듯이 다사다난하게, 네, 비도 내렸었고 해도 쨍쨍했었고 즐겁게 세미원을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.
여기 세미원 돌아보시면서 세미원만의 장점.
네, 세미원만의 장점, 어, 연꽃? 역시 연꽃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. 사실 연꽃 같은 경우에는 절에 가서 이렇게 모형물, 조형물 같은 건 많이 봤는데 실제로 본 건 처음이었는데 어, 생각보다 너무 아름답고 뭐랄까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사람이 되게 차분해진다고 해야 될까? 그리고 사진 찍을 곳 진짜 많습니다. 진짜 어디 하나 빠짐없이. 네, 당장 여기서도 저 사진 찍어 이쁘게 나오지 않을까요?
마지막으로 세미원으로 삼행시.
근데 오늘 진짜 더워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해볼게.
세,
하, 세상의 모든 연꽃을 보러 왔다.
미,
미쳤다.
원.
원래 내 직업이 뭐였지?